자, 이제 연속해서 팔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만들기 위해서 실린더 마찬가지 팔 나올 부분 드래그 하셔서 갖다 놓으시고 팔 길이 팔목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위치 잡아줬습니다. 마찬가지 팔 역시도 세그먼트는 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리와 마찬가지로 사이드 세그먼트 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우스 우측 클릭 Convert Poly 해주시고 백그라운드 이미지 마찬가지 맞추시면 되는데, 자, 이번에는 엑스와이제트, 엑스와이축 같이 잡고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top viewport에 이미지가 없죠. 그래서 여기만 X, 여기서 Y축만 잡으시면 여기서 또 따로 해줘야 되는데 대충 중간에 잡고 움직인 다음에 top view에서 어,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 맞게 무브와 스케일을 이용하셔서 모양을 다듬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한 부분은 커넥트라는 명령을 더 추가하셔서 다듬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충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자, 동일하죠. 몸통 선택하시고 Edit Poly에서 Attach 버튼 누르시고 팔 클릭하시면 반대편 팔까지 생성되게 되겠습니다. 되었습니다. 자, 팔과 마찬가지 몸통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현재 붙일 부분 보겠습니다. 자, 팔 붙일 부분 보시면 팔각형을 만들기 당연히 vertex 여덟 개겠죠. 네, 붙일 부분을 보면 여기에 붙어야 되는데 vertex가 위에 세 개, 밑에 여섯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붙일 수가 없죠. 붙일 수는 있습니다만 와이어가 엉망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엣지를 하나 더 추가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선을 추가해서 자, 이제 vertex가 총 여덟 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붙이시면 되겠죠. 자, 면을 둘 다 지우신 다음 target weld를 붙여도 되고 두 면을 선택해서 브릿지라는 명령으로 바로 붙일 수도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target weld라는 명령으로 붙이는 걸 더 선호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부분에 정확히 붙일 수가 있습니다. 브릿지란 명령은 지금처럼 세그먼트 개수 정확하면은 잘 붙는데 만약 세그먼트 정확하지 않거나 하면은 꼬이거나 하는 오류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target weld 하나하나 붙이는 방법을 선호를 합니다. 여기서는 브릿지란 명령을 설명하기 위해서 브릿지로 팔과 몸통을 연결해 줬습니다. 자, 이제 조금 삐뚤어진 부분들 이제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보시면 팔 부분이 많이 찌그러져 있죠. 부분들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조금 조금 수정하셔서 디테일하게 만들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지금 초벌구이니까 몸통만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자, 중요한 부분은 어깨 선 부분이 S자 형태를 이루어야 됩니다. 이렇게 S자를 이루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 엣지를 좀 추가시켜주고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곡선 형태를 이루게 되면 되겠죠. 직선에 이렇게 곡선을 지금 만들기 위해서 무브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곡선을 이루시면 되겠습니다. 또 목 부분 백그라운드 이미지 맞추시면 되고, 자, 어깨 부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처럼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역시 백그라운드 이미지 보시고 곡선 형태를 이룰 수 있도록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략 된 것 같습니다. 자, 각져 보이는 부분은, 자, 보세요. 현재 보시면, 자, 이 부분이 각져서 따로 보이게 되죠. 자, 각 면마다 번호를 매길 수가 있는데 쭉 올려보시면 Polygon Smoothing Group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클릭해 보니까 이 부분은 사 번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일 번이 되어 있습니다. 즉 사 번과 일 번이 번호가 다르기 때문에 경계선이 각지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다 선택하시고 전체 다 나는 일 번을 하겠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안 보이는 번호는 클릭하셔서 나타나게 해주시면 되죠. 자, 이제 볼까요? 각진 부분이 안 각져 보이게 되죠. 반대로 각지기 특정한 부분 각지게 하실 때는 클릭하시고 현재 제가 일 번을 적용시켜 줬는데 이 번을 해주시면 이 부분만 각져 보이게 되죠. 이럴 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니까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까지 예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손을 만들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손 만들기 전에 어, 자, 발목, 어, 발하고 팔하고 수정하는 부분까지 진행하고 손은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보겠습니다. 보통 무릎 와이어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죠. 자, 캐릭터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애니메이션을 감안하셔서 관절이 되는 부분은 최소 두 줄을 세그먼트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애니메이션 할 때 문제가 안 생기는데, 자, 봅시다. 이 부분이 무릎이 되겠죠. 이 부분이 무릎이 되겠습니다. 자, 나중에 만약 애니메이션을 해서 무릎을 꺾는 애니메이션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돼버리면 무릎 부분이 아주 이상하게 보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꺾일 수가 없죠. 곡선을 이루면서 꺾여야 되죠. 자, 그래서 이 세 줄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 자, 이 부분에 커넥트란 명령으로 한 줄 넣어주시고, 마찬가지 이 부분에 커넥트란 명령 주시고 한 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무릎이 꺾일 때 무릎은 앞쪽으로만 꺾이지 뒤쪽으로는 꺾이지가 않죠. 즉 앞부분에만 세 줄이 있어서 곡선을 이루게 되면 된다는 얘기죠. 뒤쪽 부분은 한 줄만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처럼 와이어를 다듬어 주게 됩니다. 자, 보시면 vertex, target welder, 뒤쪽은 한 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뒤쪽은 다음처럼 target weld라는 명령으로 vertex를 합쳐버립니다.
자, 됐죠? 자, 요렇게 됩니다. 그 앞쪽은 와이어가 약간 둥그스름하게 다듬어 주시면 되고, 우리가 무릎이 약간 튀어나오죠? 무릎이 약간 튀어나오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둥그스름해 보이게 다듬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무릎 와이어가 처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팔도 마찬가지죠. 팔도 접히는 부분, 팔꿈치 부분 보겠습니다. 자, 팔꿈치 될 부분, 어, 여기겠네요. 그죠? 이 부분 커넥터 명령으로 한 줄 추가시켜 주시고, 마찬가지, 자, 이거는 이 vertex 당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줄 처리되었습니다. 자, 마찬가지 한쪽으로만 꺾이겠죠. 팔도 역시, 즉 이쪽 부분이 팔꿈치가 돼서 꺾이게 되겠습니다. 그럼 앞쪽 부분은 target weld란 명령으로 합쳐 주시는 게 좋겠죠. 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 약간 둥글게 둥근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자, 우리가 겨울옷 같은 거 보면 팔꿈치 부분이랑 무릎 부분 덧대어 있죠. 그거처럼 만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엣지 부분 살짝 팔꿈치니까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처럼 와이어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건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는 게 애니메이션 할 때도 유용하고 보기도 좋죠. 자, 조금은 하나 살짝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발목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발목도 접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엣지 추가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이때 커넥터 명령 다시 봅니다. 커넥트 하실 때 세팅에 들어가셔서 원하는 개수 넣을 수도 있지만 위치를 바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위쪽, 아래쪽 잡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뭐냐? 세그먼트 두 개일 경우에 간격을 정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처럼 발목 부분 엣지 추가시켜 줬습니다. 자, 발목은 양쪽으로 다 꺾이기 때문에 어, 무릎처럼 그렇게 처리할 필요는 없죠. 양쪽으로 다 꺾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고, 와이어만 모양만 조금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었고, 자, 골반 부분도 마찬가지죠. 골반 부분도 관절이기 때문에 움직여야 되죠. 이 부분도. 그렇기 때문에 골반 부분도 역시 링, 커넥터, 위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손목 부분도 마찬가지죠. 손목 부분은 어, 손 만들 때 다시 어, 그때 연결해 줄 때 추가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발바닥 부분 와이어 처리까지 설명, 어, 이번 시간에 발바닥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바닥 보면 와이어가 지금 엉망으로 되어 있죠. 자, 이때 이렇게 혼자 놀고 있는 vertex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발바닥 선택하고 면 지워버리시고 border, 캡, 면 생성됐죠. Vertex, 커넥터, 커넥터, 커넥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와이어 정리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와이어가 깔끔하게 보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다 되었고 가슴 부분까지 만들도록 할까요? 자, 가슴 만들어 주기 위해서 스피어, 가슴 부분에 sphere 드래그해서 만들어줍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자, sphere는 자, 지금 front에서 그리냐, left에서 그리냐, top에서 그리냐에 따라서 결과는 sphere 둥근 형태는 똑같습니다만 와이어가 다 다르죠. 와이어가 다 다릅니다. 어디서 그리냐 와이어가 달라지기 때문에 꼭 어디서 그리는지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sphere 가슴 부분은 front에서 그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와이어가 나타나기 때문이죠. Segment 어, 십이 정도, 팔, 팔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팔. 왜 팔로 하느냐? 가슴 부분 vertex 여덟 개이기 때문에 팔로 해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 마우스 우측 클릭, Convert Poly, 뒤쪽은 필요 없기 때문에 선택해서 지워버리시고, 자, 앞으로 빼놓고, 자, 봅시다. 자, 가슴 부분에서 몸통에서 가슴 좀 더 빼놓고 볼까요? 붙여야 될 부분 polygon 선택해서 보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되겠죠. 자, vertex가 위에 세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에서 팔각형, 그렇기 때문에 sphere를 팔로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elete로 과감히 지워버리십니다. 자, 다음 가슴 위치 잡아주시고 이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몸통 선택하시고 Attach란 명령 주시면 되죠. Attach 클릭하시면 하나 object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찬가지 vertex 가셔서 target weld란 명령으로 몸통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연결했는데 중간 부분이 하나가 남게 되죠. 중간 부분 하나가 남게 됩니다. 자, 이 vertex는 X축 영을 주시면 영을 영 좌표 기준으로 붙어버리게 되겠습니다. 다음 너무 좀 각져서 이상해 보이죠. 자, 엣지 선택하시고 ring connect란 명령으로 connect 하나만 추가시켜야 되죠. 엣지 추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 모양, 이제 백그라운드 맞춰서 모양 맞춰 주시면 되는 거죠.
자, 백그라운드 이미지 보시고 모양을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략 된 것 같습니다. 자, 모양 계속 다듬으셔서 예쁘게 다듬어 나가시면 되고, 마찬가지 팔대와 마찬가지로 곡선을 이루시면 되겠습니다. 전방적으로 딱 정사각형이 아니라 어, 대략 이 정도? 자, 계속 뭐 다듬어 나가시면 모양이 예쁘게 나오겠죠. 일단 이 정도까지만 잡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어, 여자 형체 다 잡았습니다. 자, 손 부분은 어, 손 부분을 만드는 방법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고 계속해서 몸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